안녕하십니까. 제이머 신학원론 저자입니다. 제이머 신학원론은 성도인 제가 왕같은 제사장, 복음의 제사장인 제가 왕같은 제사장, 복음의 제사장인 여러분들을 위하여 쓴 책으로 상권, 중권, 하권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요. 교보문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이머 신학원론은 올바른 기독교 신앙과 삶을 위하여 신앙과 삶에 필요한 것들을 신학적으로 접근한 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원받은 자의 가장 중요한 부분인 성화에 대하여 오늘 첫 시간으로 쭉 이어가겠는데요. 이 성화는 구원받은 자에게 가장 중요한 신앙의 삶의 과정들을 말하죠. 그것들을, 즉 성화를 온전하게 성령의 견인, 견인하심에 순종의 동사역으로 성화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온전하게 신앙 인격을 쌓아가기 위한 방법으로 성화일기를 쓰자라고 주장을 하는 그 첫 시간입니다. 성화일기는 제이머 신학원론 상권, 중권, 하권의 하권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매우 중요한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제이머 신학원론 교보문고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하권의 성화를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성화일기를 쓰기 위한 첫 번째 꼭지로 파트 육 제이머 신학원론 하권의 파트 여섯 번째 성화일기 꼭지입니다. 귀신 들렸다, 하나님 들렸다. 여러분, 귀신 들렸다는 말 들어보셨죠? 근데 하나님 들렸다는 말은 들어보셨나요? 귀신이 들리면 조금만 들려도 한눈에 구분이 되죠? 귀신이 많이 들리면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으로 알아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팔 절을 보면 또 예수께서 건너편 가다라 지방에 가심에 귀신 들린 자 둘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 그들은 몹시 사나워 아무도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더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귀신 들린 사람은 누구나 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 사람이 귀신 들린 거를 알아볼 수 있게 행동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구원받은 우리는 우리 신앙인은 어떤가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가 귀신 들렸다와 같은 의미인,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들리고 사는 우리는 어떠냐는 말이죠. 하나님 들렸다라는 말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및 주변 사람이 내가 하나님 들린 자로 구분해 주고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을 세상 사람이나 주변 사람들이 아, 바로 당신은 하나님 들린 자가 맞구나, 귀신 들린 자처럼 하나님 들린 사람이시군요 라고 구분을 해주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한눈에 하나님 들린 자, 즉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신앙인인지 세상 사람들이 알아봐 주느냐 그 말입니다. 비유가 너무한가요? 그만큼 우리는 신앙의 열매를 삶으로 드러나게 맺고 있는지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우리 개신교 기독교가 갈수록 개독교 경향성이 강화되고 개독교 소리를 듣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온전한 신앙을 삶으로 나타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것이 하나님 들렸다라는 표현입니다. 하나님이신 성자 하나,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구원을 위해 친히 흘리신 핏값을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인자로 성육신하여 오셔서 그리스도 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그 흘리신 핏값을 생각해 보자는 말입니다. 그것을 생각하고 인지한다면 당연히 성화의 열매 맺음이 있게 성령님이 견인하심에 동사역 견인을 적극적으로 하게 됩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정이세요. 성화 역시 성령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그 성령 하나님의 이끄심에, 즉 견인하심에 동사역, 즉 따라서 순종하는 견인, 참고 견디는 것을 해야 한다 이겁니다. 성화 일기는 성화의 열매 맺음을 돕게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이 시간을 시작으로 성화 일기 쓰기 운동본부를 창설을 하고 성화 일기 쓰기 운동을 시작합니다.